어, 땡땡은행 일이삼. 어, 일이삼. 사오육. 어, 사오육. 다시.
다시 이게 표현, 표현했잖아요. 다시 표현.
응? 다시? 어, 다시. 아유, 알았어. 그럼 다시 불러봐, 그럼. 응? 다시 불러? 왜 그래? 아유, 가만히 있어봐. 일, 이, 삼. 어, 일, 이, 삼. 사, 오, 육. 어, 사, 오, 육. 다시. 다시! 아우, 또 다시! 그래요, 다시! 아우, 참, 그냥, 그래. 그럼 다시 불러, 그럼. 다시 불러?